<laughs> 그래, 이제 넌 완전히 내 거야! 내가 이름 또한 기꺼이 나눠줬지. 또 다른 거짓의 쿠키, 퓨어 바닐라 쿠키. 지금의 우리의 힘이라면 못할 게 없어. 모든 것을 거짓의 힘으로 눈을 가리고 우리의 발 아래 둘 수 있다고. 그 멍청한 영웅 쿠키들과 빌어먹을 정의를 외치는 가짜는 쿠키들, 우리 몸을 볼모로 주제 파악도 못하는 건방진 쿠키, 그리고 마녀들까지. 거짓이여, 곳곳에 스며들어 몸을 불리고 옮겨다니며 모든 곳으로 퍼져라. 이 섀도우 밀크 쿠키가 이르노니 그야말로 거짓이 어디에나 있도다. 어? 끄! 아궁관의 연결이 깨졌어. 아니, 완전히 잡아먹혔어. 이 먹을 밤뿌리 쿠키가 감히 날 속이고 내 아궁관을 읽어. 내 솔좀 내놔! 으, 으!